네, 미래나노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타점 최선생입니다. 지금 미래나노텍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언제 설명드렸죠? 바로 9월 22일자에 딱 설명드렸어요. 우리 세력 형님들 여기 빨간색 화살표 통해서 진입했으니까 지금 일봉상에서 120선 라인까지 거의 다 접근했다고 말씀드렸어요. 22일에. 그래놓고 23일에 한 번 더 빠질 수 있으니까 우리는 한 번 더 빠졌을 때 매수해서 지금 어디까지 수익을 날려볼 수 있다? 여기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 충분히 날려볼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어떻게 됐죠? 9월 22일에 촬영해서 23일에 조정이 딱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물론 일봉 121선 닿지 않았지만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오늘 날짜에 오늘 지금 고가까지 14% 상승하고 종가로는 5.7% 상승해 주면서 어디 매물대를 쓸어버려요? 여기 매물대를 한번 매집봉으로 테스트했단 말이에요. 그쵸? 그렇다는 말은 우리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 아직도 상방으로 열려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네, 무엇보다도 제가 22일에 지금 한 번 더 지금 조정 다 끝나간다고 말한 다음에 실제로 어떻게 돼요? 한 번 빠졌다가 오르잖아요. 이 정도로 여러분들 진짜 아주 쪽집게로 탁탁 맞췄으면 여러분들 좋아요도 아직도 안 누르시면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영상 촬영하는데 매우 지장이 있겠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것뿐만 아니죠. 제가 미래나노텍 언제부터 지금 이 상승 파동에서 이 구간 매도해야 된다, 이 구간에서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지금 하락했을 때 이제 지금 다시 한번 조정 끝났으니까 잡자 했는데 실제로 조정이 끝나면서 매집봉 하나 빵 뜨잖아요. 이 정도로 쪽집게로 알려드리는데, 예, 여러분들 아직도 제 영상 못 따라오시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네, 좋아요. 제가 이렇게 정말 기가 막히게 지금 타점들을 다 때려 맞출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네, 그쵸. 제가 사용하는 지표죠. 뭐죠? 제가 사용하는 지표인 세력의 목표가 지표 보시면 여기 딱 맞고 여기를 지금 못 돌파하니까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주봉 121선과 맞닿아 있던 구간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조심해야 된다. 여기 하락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고, 하락하는 와중에서도 세력 형님들 계속 지속적으로 매수 들어오는데 지금 일봉 121선이랑 지금 중첩돼서 이 구간에서 충분히 다시 한번 조정 끝나고 상방으로 틀 수 있다라고 바로 이틀 전에 설명을 드렸던 거예요. 네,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돼요? 오늘 고가까지 14% 상승을 나왔다는 거죠.
제 영상만 보셨어도 최소한 이 세력의 목표가까지 끌고 가지 않아도 여기 이 매물대를 쓸어 나가는 이 매집봉 자리만 지금 공략하셔도 몇 퍼센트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무려 14% 수익을 한 이틀 만에, 단 하루 만에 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제가 정확하게 22일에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 조심하자. 근데 그 구간에서는 조정이 끝난다 했으니까 23일 어제 딱 매수해서 오늘 매도만 했다면 최소한 하루 만에 14% 바로 수익 나는 자리예요. 여러분들 괜찮았나요? 그럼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진짜 수익 한번 챙겨 드리려고, 저는 지금 구독자 한 명 늘리려고 이렇게 피를 토하면서 영상 촬영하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조정 구간 다 때려 맞추죠. 그리고 실제로 고점 다 때려 맞추죠. 이런데도 여러분들 아직도 좋아요도 그리고 구독도 안 눌러주시면 매우 서운해요. 그쵸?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런 타점들 지금 미래나노텍 아직도 상방으로 열려 있다고 했어요. 어디? 세력의 목표가까지 아직도 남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매집봉 쌌으니까 현재 구간에 당연히 매수해서 당연히 여기까지 끌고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미래나노텍 아직도 상방으로 많이 열려 있으니까 한번 매수 한번 잘 잡아서 매집봉도 나왔겠다. 이제는 정말로 본격적으로 제가 한번 본 다음에 한번 크게 한번 수익 내보자면서 타점을 드리려고 해요. 그쵸? 바로 구독자 이벤트인데 이런 세력 지표 활용해서 타점이 나가요. 실제로 제가 이런 세력 지표들을 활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제가 미래나노텍 정말로 제 손목 걸고 정말로 왜 날아갈 수밖에 없는지 그런 이유들 낱낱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바로 가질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아, 그리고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눌렀으면 돼요, 안 돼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나왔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010-2358-8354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세력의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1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좋아요. 지금 구독자 이벤트 세력 지표 활용해서 어떻게 수익 내는지 한번 살펴보고 오셨나요? 이런 수익들 지금 세력 형님들 들어오는 자리에서 충분히 눌림 자리에서 공략해서 잡을 수 있다고 했어요. 실제로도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 하방에 지금 세력 형님들 계속 빨간색 화살표에 들어오니까 다시 한번 오늘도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조정 구간 끝이 나고 매집봉을 한번 쓸었어요. 그렇단 말은 지금 이렇게 계속 우상향할 수 있는 파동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면 돼요. 보시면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 상승이 나온 다음에 조정이 완벽하게 지금 끝이 났다. 지금 하락 추세선 그려놔도 여기 뚫어냈어요. 여기 뚫어내고 한 번 더 저점 낮췄어요. 완벽해요 지금. 그래서 제가 혹시라도 이거는 바로 따지 말고 어느 정도 옆으로 뺐다가 한번 빠지는 흐름, 그리고 일봉상에 120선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런 자리들 지금 분봉상에서 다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뭐다? 네, 크게 상승 나와준 모습이죠. 이제는 우리는 미래나노텍 조정 끝났다고 생각하면서 지금 자세히 볼까요? 분봉상에서 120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 조정 구간만 딱 볼게요. 딱 봤을 때 어느 구간이에요? 여기 이렇게 꼬리 고점과 고점을 딱 이어요. 근데 저점 한번 깨잖아요. 개미털기 나온다고. 이런 개미털기 나오는 것까지 다 예상해서 제가 한 번 더 저점 낮췄어요. 우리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여기서 촬영해 드리고 있어요. 예? 그렇죠? 여러분들 제가 최저점 잡아드리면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여기 무조건 간다 라고 설명드리면서 어떻게 돼요? 지금 갭 띄었잖아요. 갭이 무슨 의미예요? 갭이 뭐냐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갭은 상승하겠다는 거예요. 갭 나오는 종목들 거의 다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봉상에서 보시면 물론 거기서 띄운 다음에 갭을 띄웠다가 갭을 안 깨고 조정이 나와요. 그렇다가 이제 상방으로 트는 거죠. 근데 미래나노텍 어때요? 지금 이제 갭 지금 내려왔나요? 갭을 깨면 당연히 이게 하락할 수도 있어요. 혹은 갭 이런 구간에서 다시 이렇게 내려왔다가 찍고 올릴 수도 있지만 어찌됐건 간에 이 저점 깬다 안 깬다? 절대 안 깬다. 그리고 갭이 어떤 의미예요, 여러분들? 갭은 상승이야, 상승. 그냥 세력들이 그냥 올리겠단 말이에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이런 꼬리에 그냥 아 진짜 나 놓고 가는 거 하면서 급하게 타면 어떤다? 타점이 안 좋아진다. 그렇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타점 정말 분봉상에서 진짜 한번 기가 막히게 잡아가지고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미래나노텍 지금 어때요? 지금 한번 슈팅 나온다 옆으로 쭉 빼면서 고점 또 올리고 있어요. 정말 이거는 내일 그냥 쏘겠다는 의지예요, 진짜. 예, 여러분들 이거 놓치면 정말로 아주 그냥 땅을 치고 후회할 거다. 제가 감히 말씀드릴 건데 미래나노텍 이번에 상승 놓친다. 여러분들 내일 슈팅이 빵빵 나오는데 그냥 이거 보고 아, 나 또 놓쳤네 후회하실 거예요. 후회 절대 하지 말라니 그런 얘기죠, 여러분들. 예? 정말 이거는 크게 한번 상승 주고, 예? 상승 줬잖아요. 상승 주고 옆으로 지금 안 가는 척 하면서 옆으로 뺀 다음에 이렇게 와요. 지금 오후장에 지금 10시부터 지금 거의 종가 마감 할 때인데 옆으로 빼다가 옆으로 계속 빼요. 아무것도 없죠, 주가가. 여기서 세력 형님들이 들어 올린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내년 그냥 N자 파동으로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이 기회 놓치셔야 되겠어요? 안 놓치셔야겠어요? 이 기회 반드시 잡으셔가지고 정말 제가 제 손목 걸고 말씀드리는데 미래나노텍 정말 내일 정말 크게 갈 수 있다. 예? 안 가면 제 손목 걸고 말씀드릴게요. 이 저점 깨는 일 절대 없다. 저점 깨면 제 손목 컷하러 오세요. 그쵸? 제가 정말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하는데도 못 따라오면 돼요, 안 돼요, 여러분들? 그쵸? 네, 여러분들 수익 한번 안겨드리자고, 정확히 말하면 제가 구독자 한명 늘려보자고 이렇게 피를 토해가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미래나노텍 아직도 상방이 많이 열려있고 일봉상에서 우리 세력 목표가 상방에 위치해 있단 말이에요. 그렇단 말은 세력형들 매집 들어왔고 매집봉으로 쐈으니까 이제 날라간다. 여러분들 이 기회 정말 놓치시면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반드시 매수해서 수익으로 빠져나오길 바랄게요. 그렇다면 타점 어떻게 받는다? 상단에 보이는 062358-8354로 문자로 구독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 네, 좋아요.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하는 이유는 다 이유가 있어. 차트적으로 명백하게 지금 세력 형님이 들어왔고 추세선 깼고 이평선들 다 정배열로 다시 돌리려는 작업, 지금 이 구간에서 충분히 횡보 나온 다음에 개미털기 나온 다음에 이제 슈팅이 나오는 거라서 여기서는 아무도 못 들어갔다. 예? 진짜 프로 트레이더 아니면 여기서 들어갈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근데 제가 그런 자리 다 잡아드리잖아요. 예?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들? 이 정도로 영상으로 다 제 영상 보시면 다 있어요. 여기서 다 하락 추세 끝났다. 22일자 다 있는데 여러분들 이런 자리들 아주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는데 이런 거를 못 먹는다? 네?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 말을 이해 못할 수도 있어요. 이해 못할 수 있다. 하지만 타점 최선생 따라오면 이런 수익들 그냥 먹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알겠죠? 좋아요. 그럼 또 제 미래나노텍 내일 또 영상 촬영해 드릴 테니까 한번 저를 계속 팔로우 하면서 따라오면서 수익 크게 크게 한번 내보자고요.